자, 사 화는 김도기가 새로 산 중고차를 몰고 가는 장면으로 시작해요. 고은이 물어봐요. 김도기 기사님, 새로 산 중고차 어때요? 그런데 말이죠. 잠깐 멈춤. 갑자기 차가 이상하게 작동하기 시작하는 거예요. 브레이크가 안 먹혀요. 김도기가 필사적으로 핸들을 꺾지만 차는 통제 불능 상태. 차를 멈추려고 흙더미에 충돌합니다. 고은이 다급하게 외쳐요. 기사님, 제 목소리 들려요? 김도기가 간신히 대답해요. 고은 씨, 저 좀 견인해줘야겠는데요. 한 후 무지개 운수로 견인된 차량.
보통 이런 데 잘 안 닦거든.
진원이랑 경구가 정밀 진단을 시작합니다. 그리고 충격적인 진실이 밝혀져요. 진원이 말해요. 김도기 기사, 이거 침수차야. 침수차요? 엔진까지 잠긴 삼 단계 침수차. 여기서 진원이 설명을 이어가는데요. 진짜 소름 돋았어요. 이 삼 단계면 고속도로를 달리다가 갑자기 멈추거나 지금처럼 오작동으로 큰 사고가 날 수도 있어. 절대 시장에 나오면 안 되는 차야. 이거 뭐 도로 위의 시한폭탄이라고 봐야지. 생각해보세요. 고속도로를 시속 백 킬로미터로 달리다가 갑자기 차가 멈춘다면? 아이들이 타고 있는 통학버스 옆에서 차가 오작동한다면?
여기 있을 거야.
김도기도 이 사고로 아이들이 다칠 뻔했거든요. 고은이 말해요. 아이들뿐만 아니라 거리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크게 다칠 뻔했어요. 한 호흡. 그럼 침수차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경구가 침수차 확인 방법을 알려줍니다. 첫 번째, 안전벨트를 완전 끝까지 당겼을 때 흙탕물 흔적이 있는지 확인. 두 번째, 시트 커버 안쪽, 웨더스트립 고무 몰딩 안쪽에 진흙이나 오염 흔적. 세 번째, 퓨즈 박스 상태 확인. 여러분도 중고차 살 때 꼭 확인하세요.